자, 59번 문제 봅시다. 자, 다음 중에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네. 자, 해보자. 자, 소수 중에서 홀수가 아닌 것도 있다라고 했는데 맞는 말이죠. 우리가 앞전에 했으니까 좀 빨리 넘어갈까? 2는 뭐야? 소수 중 유일한 뭡니까? 짝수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거야. 맞습니까? 그러니까 소수 중에 홀수가 아닌 것도 있는 거야. 바로 얼마? 예를 들면 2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1의 자리 숫자가 3인 자연수는 모두 소수이다. 와, 이거 한번 해보자. 이런 거 쫄지 말고 예를 들어 얘들아, 1의 자리가 3이니까 3, 그 다음에 13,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 23. 이까지는 소수 맞네. 와, 신기해. 이지랄하면 안 돼. 33 바로 끊겼잖아. 33은 뭐야? 3의 배수잖아. 3을 제외하고 3의 배수 중에 3을 제외하고 3을 뺀 나머지 애들은 전부 뭡니까? 합성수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잡새끼 이거는 뭐야? 합성수란 말이야. 그럼 1의 자리가 3인 자연수는 모두 소수이다. 틀린 말이야. 이해 갔습니까? 선생님, 근데 이게 만약에 한 4개 했는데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몇 개까지 해야 돼요? 라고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안전빵으로 한 7개 정도까지만 해주는 거야. 이해 갔죠? 안전하게 한 7개 정도 예시 들면 돼. 그 안에서 분명히 답은 판가름 될 거야. 자, 1을 제외한 모든 자연수는 약수가 2개 이상이다. 자, 맞는지 한번 봅시다. 또 적어야 되네. 우리가 자연수를 3분류 체계를 따르지. by, 뭐뭐에 의해서. 맞죠? 이거 도구를 나타내는 전치사잖아. 모르면 영어학원 바꿔라. 자, 약수의 개수에 의해서 어떻게 나뉘죠? 1, 소수, 합성수 이렇게 나뉠 거야. 자, 얘는 약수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한 개지. 얘는 약수의 개수가 2개일 거야. 얘는 약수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3개 이상인 거지. 근데 이 두 개를 합쳐버리면 결국에 뭐냐면 최소 2개고 2개를 다 넘어서는 거니까 몇 개가 됩니까? 2개 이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자, 1을 제외한 모든 자연수라고 했어. 자, 1을 제외한 모든 자연수는 결국에 뭘 얘기하는 겁니까? 얘는 1을 제외하면 얘들아 소수와 합성수잖아. 얘는 소수와 합성수를 얘기하잖아. 그러면 소수와 합성수의 이 집단군은 결국 어떻게 약수가 2개 이상이 된다. 이거 맞는 말이잖아. 이해 갔습니까? 8의 배수 중에 소수는 없다. 이거 당연한 말인데, 자, 왜 그런지 얘기해 줄게. 자, 8의 배수거든 친구들아. 8의 배수면 8, 16 얼마입니까? 24 이렇게 나갈 거야. 이해 갔죠? 근데 8의 배수라는 게 결국에 뭐냐면 8의 배수라는 게 8에다가 무슨 자연수가 곱해지는 거야. 8, 1은 8, 8에 26 이렇게. 근데 8은 또다시 뭡니까? 얘가 2 곱하기 4잖아. 이해 갔어? 그럼 8 대신에 2 곱하기 4를 넣으면 얘가 2 곱하기 4 곱하기 n이 되거든. 그럼 이 말은 뭐냐면 2 곱하기 4 곱하기 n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지. 이거 따라오겠습니까 친구들? 여기다가 그냥 1을 집으면 8 되고 2 집으면 16 되잖아 얘들아. 근데 얘를 보면 꼬라지가 어떤 거시기에다가 2가 곱해진 거니까 결국에 8의 배수는 뭐의 배수가 된다?
2의 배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이해 갔어요? 근데 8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얼마야? 8이잖아. 우리가 얘기했지만 2의 배수 중에서 2를 제껴낸 나머지 애들은 전부 뭐가 됩니까? 합성수라고 얘기를 했잖아, 얘들아. 맞습니까? 그러면 지금 뭐냐면 8의 배수는 전부 2의 배수인데 2는 없잖아. 그러니까 2를 제외한 모든 2의 배수들은 합성수이기 때문에 이 종자 새끼 전부 다가 뭐다? 합성수가 됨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결국에 8의 배수는 합성수이기 때문에 소수가 없는 거는 당연한 거야. 씨발 맞는 거야. 맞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얘 봅시다. 2를 제외한 모든 짝수는 소수가 아니다 라고 했거든. 그럼 얘도 뭐야? 이것도 맞는 말이죠. 잠깐만. 이것도 맞는 말이지. 지금 뭐 하는 거지? 옳지 않은 거 모르죠. 쌤이 지금 보자. 정신줄 났네. 소수 중에 홀수가 아닌 것도 있다. 맞는 말이고, 1의 자리가 3인 자리에서 모두 소수이다. 이거 개소리. 아, 2번이 답이었죠. 일단 답을 체크하고 해야 되는데 쌤이 설명한다고 정신줄을 놨네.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건데 1의 자리가 3인 자연수는 모두 소수이다. 아니지, 33 때문에. 그리고 얘는 이제 뭐야? 2를 제외한 모든 짝수는 소수가 아니다. 이거는 맞는 말이죠. 여기 또 설명했잖아, 쌤이. 맞지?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통해서 설명을 우리가 여러 번 했죠. 2의 배수 중에서 2를 제외한 나머지 새끼들은 전부 뭐가 된다? 합성수가 된다는 거야. 이 말은 얘들은 2를 제외한 모든 짝수는 뭐가 된다 했노? 합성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합성수는 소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맞는 말이 되겠죠. 59번의 답은 몇 번? 2번이 되겠네.